아이에이는 서울특별시 송파구에 위치한 전자부품 제조업체입니다. 아이에이는 2022년 9월 8일 오전 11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3.23% 상승한 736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8월 9일 대비 약 마이너스 9.80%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1월 19일 1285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6월 23일 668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11월 22일 4,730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8월 25일 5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아이에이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3.99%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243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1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9월 6일 가장 많은 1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8월 17일 가장 많은 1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73%에서 약 1.26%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1월 2일 약 2.51%, 최저 지분율은 2022년 7월 6일 약 1.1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812억 원이며
2015년 710억 대비 약 14.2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7억 원으로
2015년 63억 대비 약 5.67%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8.25%입니다.
순이익은 약 91억 원으로
2015년 5억 대비 약 1652.78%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1.32%입니다. 아이에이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23.59배이며 지난 2016년 263.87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91.06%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87배이며 지난 2016년 4.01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53.44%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5.6%, ROE는 7.91%입니다.
아이에이의 시가총액은 2169억 5,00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79위, 코스닥 종목 기준 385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47위입니다. 매출액은 812억 2,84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97위, 코스닥 종목 기준 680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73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7억 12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14위, 코스닥 종목 기준 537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51위입니다. 순이익은 91억 9,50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82위, 코스닥 종목 기준 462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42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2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